마태복음 육 장 이 에이절입니다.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본문을 총 일곱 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번 ὅταν, 의미 언제든 뭐뭐 할 때, 종속 접속사 되겠습니다. 이 번 οὖν, 의미 그러나, 우위 접속사입니다. 삼 번 비에스, 기본형 비에오, 의미 행하다, 동사, 가정법 현재 능동 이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사 번 ἐλεημοσύνην, 기본형 ἐλεημοσύνη, 의미 구제하는 명사의 대격의 여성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명사의 단수형은 개념을 나타냅니다. μή, 의미 아니, 부사가 되겠습니다. σαλπίσεις, 기본형 σαλπίζω, 의미 나팔을 불다, 동사에서 명령형 부정과거 아오리스트 시제의 능동 이인칭 단수 또는 동사의 가정법 부정과거 아오리스트 시제의 능동 이인칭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십니다. 동작 발생을 표현하는 동사가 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흐름으로 어, 나타나지만 한순간 동작 발생을 나타내는 아오리스트 시제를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면 영원한 시간 개념을 나타내게 됩니다. ἔμπροσθεν σου, ἔμπροσθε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수가 속격이므로 속격수 앞에 의미를 갖습니다. σου 기본형 쉬가 되겠습니다. 의미 너, 유에 해당되는 인칭 대명사 속격의 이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때 정속접속사 호 탄, 이 번 그러므로 우위접속사 운, 삼 번 하다 할 B S, 사 번 구제를 목적어입니다. L O 슈 네. 오 번 지마 부정어입니다. 네. 육 번 나팔을 불다 살 에스 명령문입니다. 나팔을 불지 말라. 칠. 내 앞에서 전사 플러스 명사 M 프로스텐 수. 일 번 때 정속접속사 호 탄, 이 번 그러므로 우위접속사 운, 삼 번 하다 할 B S, 사 번 구제를 목적어입니다. L O 슈 네. 오 번 지마 부정어입니다. 네. 육 번 나팔을 불다 살 에스 명령문입니다. 나팔을 불지 말라. 칠. 내 앞에서 전사 플러스 명사 M 프로스텐 수. 일 번 때 정속접속사 호 탄, 이 번 그러므로 우위접속사 운, 삼 번 하다 할 B S. 사 번 구제를 목적어입니다. L O 슈 네. 오 번 지마 부정어입니다. 네. 육 번 나팔을 불다. 살 S 명령문입니다. 나팔을 불지 말라. 칠. 내 앞에서 전사 플러스 명사 M 프로스텐 수. 본문은 하나의 주절과 이를 부연 설명하는 또 다른 부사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절의 동사 살피세스는 나팔을 불다. 부정어 메가 함께해서 나팔을 불지 말라. 부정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주어 쉬는 생략이 되어 있고 종속 접속사 호탄으로 이끌어지는 종속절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